창세기 41장 1절부터 8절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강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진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강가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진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네, 우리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바로 왕이 꿈을 꾸게 됩니다. 자, 꿈을 꿨는데 두 가지 꿈을 꾸었습니다. 첫째는 나일강가에 서 있는데 이렇게 살진 일곱 암소가 나일강가에서 올라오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올라와서 이렇게 강가에서 풀을 뜯어먹고 있습니다. 자, 근데 파리하고 흉악하고 아주 빼빼 마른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강가에서 올라오더니 그 살진 일곱 암소를 이렇게 잡아먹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근데 그 꿈이 얼마나 생생하고 이렇게 눈앞에 선명했던지 바로가 굉장히 큰 놀라움을 갖게 되지요. 자, 두 번째 또 꿈을 꿨는데 첫 번째 보인 것은 무성하고 또 충만한 일곱 이삭이 보였습니다. 자, 두 번째 아주 가늘고 마른 일곱 이삭이 보였습니다. 근데 두 번째 일곱 이삭이 첫 번째 무성하고 충만한 일곱 이삭을 잡아먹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꿈이 너무나 선명하고 또 도무지 잊어지지가 않아서 그 다음날 일어나자마자 애굽에 있는 모든 점술가, 현인들, 자, 현인들은 나름대로 지혜자, 또 이렇게 지식이 있고 당대에 좀 뛰어난 사람들, 자, 이런 사람들이 궁궐에 있었는데요. 자, 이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바로의 꿈을 이야기했습니다. 자, 근데 성경에서는 이 바로의 꿈을 해석하는 사람들이 한 사람도 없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우리 한번 8절 말씀을 한번 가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자, 바로가 꿈이 너무 선명하고 잠을 깨서도 잊혀지지가 않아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의 마음이 번민했다 그랬습니다. 그 때문에 힘들고 어려웠다는 뜻이겠죠. 자, 그래서 점술가와 현인들을 불렀는데 이 중에 해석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자, 이 점술가와 현인들, 자, 그들은 굉장히 뛰어난 사람들인데 해석을 하지 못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이 해석하지 못하도록 그들의 생각을 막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기회를 주시려고, 요셉도 꿈을 해석을 잘했습니다. 그래서 이때로부터 2년 전에 자기가 있는 감옥에 술 맡은 관원장이 들어왔을 때 그가 꿈을 꾸게 되죠. 그가 보니까 나무가 있고 새 가지가 있고 그 새 가지에서 싹이 나고 열매가 맺고 포도송이가 맺혔더라. 그래서 그 포도를 따가지고 즙을 만들어서 바로의 잔에 올려드렸더니 바로가 그것을 마시는 꿈을 꾸었습니다. 요셉이 어떻게 해석했습니까? 새 가지는 앞으로 3일이다. 3일 뒤에 바로 바로의 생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포도즙을 만들어서 바로에게 바치게 되고 옛날 전직을 회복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자, 아무리 바로 왕이 이야기해도 이 꿈을 해석하는 사람이 없어요. 술 맡은 관원장이 옆에서 술을 따라드리다가 아무도 꿈을 해석하지 못하니까 답답했겠죠. 그때 문득 술 맡은 관원장에게 생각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자, 우리 성경 말씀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우리 9절부터 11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9절부터 11절까지 시작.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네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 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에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 즉 각기 뜻이 있는 꿈이라. 아멘. 자, 아무도 해석하지 못한 걸 보면서 갑자기 옆에서 술을 따라들이다가 술 맡은 관원장이 누구를 생각했느냐? 바로 요셉을 생각을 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저께 말씀을 나눴죠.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이 우리의 앞길을 위해서 어떻게 일할지 아무도 알 수 없다.
이 요셉은요, 2년 전에 술 맡은 관원장이 왔길래 그냥 최선을 다해서 대한 것뿐입니다. 꿈을 해석해 줄 때도 최선을 다해서 꿈을 해석해 줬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복직하시거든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이 한마디만 했을 뿐입니다. 자, 그런데 술 맡은 관원장은요, 2년 동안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있었다가 이런 일이 발생하고 나서 드디어 2년 전의 일이 생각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술 맡은 관원장, 떡 굽는 관원장 동시에 꿈을 꿨는데 나는 복직하고 떡 굽는 관원장은 죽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꿈대로 되었더라. 그 꿈대로 되었더라. 이걸 강조하게 되죠. 자, 우리 한번 12절 13절 한번 보겠습니다. 12절 13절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곳에 친위대장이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아멘. 자, 이 꿈대로 그 사람이 꿈을 해석한 대로 됐다는 그 이야기를 바로 왕이 듣고 나서 귀가 번쩍였겠죠. 이야, 대단하구나. 어떻게 그렇게 꿈을 해석을 잘하냐. 정말 그가 해석한 대로 한 사람은 복직이 되고 한 사람은 죽임을 당하게 되다니 너무나 놀랍구나 하면서 바로 왕이 너무 기쁜 소식을 듣고 나서 요셉을 자기 궁궐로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이 궁궐로 부름을 받아서 그 꿈을 해석을 하게 되죠. 자, 그리고 그 꿈 해석을 듣고 나서 바로 왕이 얼마나 기뻤던지 바로 왕이 벗고 있는 옷을 벗겨주고 또 자기가 결제할 때 쓰는 그 반지를, 인장을 요셉의 이 손에다가 끼워주고 그래서 요셉을 국무총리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이때 요셉의 나이가 30입니다. 요셉이 아버지 집에서 자라면서 그때까지 12명의 형제들 가운데서 가장 사랑을 받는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죠. 그래서 아버지께서 요셉을 위해서 어떤 옷을 입혀줬습니까? 바로 채색 옷을 입혀주었죠. 채색 옷은 족장과 족장의 후계자가 입는 옷이 채색 옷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채색 옷을 입었다는 뜻은 바로 아버지의 가장 큰 사랑을 받았고 다음 후계자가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나 형들의 모함을 받고 미움을 받아서 웅덩이에 떨어졌다가 죽을 뻔하게 되죠. 그때 유다 형의 중재로 인해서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려가게 됩니다. 이때 팔려간 가격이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은 20세겔 또는 은 20냥이라고 했습니다. 자, 은 한 세겔은요, 노동자가 4일을 일해야지 받을 수 있는 돈이 은 한 세겔입니다. 자, 그러면 20세겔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80일을 일해야 되죠. 약 2달 반을 일해야지 벌 수 있는 돈이 은 20냥 또는 은 20세겔입니다. 은 20세겔은요, 당시 젊은 남자 노예의 몸값입니다. 그게 바로 은 20세겔이에요. 자, 요셉은 나이가 17살이죠. 17살이면 군대 갈 나이죠. 굉장히 건장한 그런 청년입니다. 은 20세겔을 준 거예요. 예수님은 은 30냥 또는 은 30세겔에 팔렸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젊은 남자의 노예의 몸값이 은 30냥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 17살에 팔려갔습니다. 그리고 보디발의 집에서 종살이를 3년 동안 하게 되죠. 그리고 감옥에 간 나이가 몇 살이라고 그랬습니까? 바로 20살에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28살에 술 맡은 관원장이 꿈을 해석해 주었고, 이제 30이 되었을 때 바로왕의 부름을 받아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었습니다. 자, 근데 성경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만 2년 후라는 그런 때를 지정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제일 먼저 읽었던 41장 1절 말씀으로 되돌아가겠습니다. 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강가에 서 있는데. 아멘. 자, 성경에 뭐라고 시작하냐면 41장에 만 2년 후라고 때를 먼저 지정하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애굽의 국무총리는 나이가 최소한의 나이가 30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국무총리가 될 수 있는 나이, 이 바로 왕이 자기를 대신해서 국사를 펼칠 수 있는 총리를 임명할 때 그 나이가 최소한 30세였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요셉이 28살에 이 술 맡은 관원장이 감옥에 들어왔을 때 꿈을 해석해 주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당신이 복직할 때 나를 기억하사 나를 이곳에서 나가게 도와주십시오. 부탁을 하게 되죠. 자, 근데 그때도 술 맡은 관원장이 잊어버렸다고 그랬습니다. 자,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요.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때를 지정하고 있습니다. 때를 그냥 아무 때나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스케줄을 따라, 하나님의 때를 따라. 기도는 우리가 우리 뜻대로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주십시오, 해결해 주십시오, 이루어지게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마음껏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가 있다. 기도응답도 하나님의 때가 있다. 우리가 추진하는 일도 반드시 하나님의 때가 있다라고 성경에서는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요셉의 삶을 보면 하나님의 때를 따라서 이렇게 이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요셉의 전체 삶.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하고 일을 추진하고 하나님을 간구할 때 내 중심이 되어서, 내 때가 중심이 되어서 하나님 왜 이렇게 안 이루어주십니까? 왜 이렇게 하나님 안 됩니까? 이렇게 기도하면 성경적인 방법이 아니라는 거죠. 성경적인 방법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그래서 우리 기도하더라도 좌절할 필요가 없는 게, 우리 갈라디아서 6장 9절에 보니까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말씀했습니다. 성경에서는 때가 되면 거둔다, 때가 되면 이루어진다. 그래서 우리 이 신앙생활 할 때도 하나님의 때가 될 때 기다려야 되는데, 우리 베드로전서 5장 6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말씀했습니다. 이 때는 하나님의 때를 이해가는 거예요. 내가 우리 자식을 잘되게 도와주세요, 축복해 주세요, 1등하게 도와주세요, 성공하게 도와주세요, 출세하게 도와주세요. 우리가 마음껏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만 그게 언제 이루어지냐면 때가 되면 하나님이 너희를 높이시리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기도는 또 우리가 원하는 때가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언제 역사하시느냐, 그분의 때를 맞춰서 역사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갈라디아서 4장 4절에 보면 어떤 내용이냐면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예수님이 오시던 때를 성경에서는 때가 참에라고 말씀했어요. 예수님은 2000년 전에 오셨어요. 3000년 전에도 오실 수 있고 4000년 전에 오실 수도 있고, 아니면 예수님의 초림이 1000년 전에도 올 수 있고, 아니면 현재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이때도 오실 수 있지만 성경에서는 때가 참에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때라는 것은 하나님 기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기준으로 하나님의 시기에 하나님의 때에 아들을 보내시고, 또 예수님이 오실 날 재림이라고 그러죠. 그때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 재림의 때가 분명히 있겠죠. 하나님 기준으로 하나님께서 생각하실 때 내가 이때에 내 아들을 다시 보내겠다. 그게 바로 예수님의 재림의 때죠. 자, 이 모든 하나님의 때를 성경에서 뭐라고 그러느냐? 바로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그럽니다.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하나님이 기준이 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하나님의 경륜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학자 중에 칼빈은요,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입니다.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이에요.
예수님이 보내는 것도 하나님의 때에, 우리 기도응답을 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는 것도 하나님이 정하시는 시간에 하나님이 주관하에서 하나님이 주장하시고 인도하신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때가 될 때까지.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신다 하셨으니까 그 때가 될 때까지, 물론 그 때 후에도 마찬가지겠지요. 그 다음 때가 있으니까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겸손하고 나를 낮추고 하나님만 높여드리고 하나님만 찬양하고 하나님께만 기도하고 그 때가 될 때까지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며 기다릴 때 반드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요셉이요, 28살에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줬는데 그 꿈대로 복직이 됐어요. 근데 자기를 잊었습니다. 그러면 요셉은 보통 사람 같으면 불평할 수 있죠. 당연히 불편한 이유도 있죠. 왜요? 종으로 3년 살았습니다. 지금 감옥에 들어온 지 8년이 되었어요. 근데 앞으로 2년이 더 남은 사실을 요셉은 몰랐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불평했나요? 불평 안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막말을 했나요? 막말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기다리는 겁니다. 여러분, 감옥에서 10년, 지금도 마찬가지고 옛날에는 더 심했겠죠. 인권이 어디 있습니까? 그 요셉은 또 노예입니다. 개, 돼지 취급받는 짐승과 같은 존재입니다. 10년 동안의 그 시간은 갖은 모욕과 어려움의 시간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요셉은 참습니다. 언제까지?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고 그래서 우리 불평하고 원망하고 에이 기도해도 이루어지지 않네, 쉽게 포기해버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하고 판단하고 불만을 표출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 전도서 3장 1절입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의 만사가 때가 있나니 태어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으면 심은 것을 거둘 때가 있으며 슬플 때가 있으면 기쁠 때가 있고 울 때가 있으면 웃을 때가 있나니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슬퍼하는 일만 주시지 않습니다. 지금의 슬픔이 변하여 반드시 기쁨의 때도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울 때면 이제 웃을 때가 다가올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을 바꾸셔서 하나님은 기적을 창출해 내시는 하나님이시고 없는 데서 유를 만들어내시는 창조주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때가 될 때까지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요셉의 삶을 통해 해피엔딩을 이루어주신 하나님, 하나님은 반드시 상황을 바꾸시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이렇게 해서라도 우리 슬픔을 기쁨으로 우리 우는 것을 우리 웃는 것으로 반드시 바꿔줄 줄로 믿습니다. 그때가 될 때까지 기도하며 참고 인내할 수 있는 우리 때를 기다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쳐도 하나님의 때가 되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될 것이고 울음이 변하여 웃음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계속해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말씀했습니다. 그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인내하며 계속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거라시고 자비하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요셉은 참으로 종으로서 3년, 감옥에서 10년을 있으면서 요셉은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끊임없이 기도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높여드렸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도 당장에 눈앞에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인내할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